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들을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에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수많은 박해 가운데 살았습니다. 한편으로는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로마 정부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4절을 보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해서 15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따라 거룩하게 살고 신앙에 대한 공격이 들어올 때 대답할 말을 준비하되 공격적인 논쟁적인 태도가 아니라 온유와 두려움으로 대응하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박해를 가하는 자들과의 논쟁에서 이기는 게 진정한 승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16절을 보면 선한 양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려움과 핍박에도 불구하고 선한 양심으로 살면 오히려 교회를 박해하고 욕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억울한 박해를 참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18절을 보면 예수님도 불의한 자, 즉 죄인들을 위해 참으시고 십자가를 지셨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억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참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를 따른다면 당연히 내가 당한 것을 되갚아 주겠다고 다짐하겠지만 우리는 세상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22절을 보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지만 결국은 하늘에 오르사 천사들을 비롯한 모든 권세를 다스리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모든 억울함을 보상받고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면 성도를 박해한 교회는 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늘 행복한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의 길에는 늘 고난과 박해가 따라옵니다. 억울한 일, 원통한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자들에게 영원한 안식처와 영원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지금 걷고 있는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게 힘들 때마다 더 편한 길, 세상의 길을 따라가고 싶은 유혹이 생길 때마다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모든 것을 참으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세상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원치 않는 고난, 또 아버지 하나님 의도치 않는 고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 받는 길 대신에 더 편한 길, 또 아버지 세상의 길을 따라가고 싶은 유혹과 욕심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할 때마다 아버지 우리 모든 것에서 승리하신 예수님 기억하면서 우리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하나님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